얼마 전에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국회에서 연설하지 않았습니까? 교섭단체 연설을 했는데 노상원 수첩 얘기 꺼내면서 이게 성공을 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정청래도 이 자리에 없을 것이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이다라고 했더니 국민의힘의 송언석 원내대표가 뭐라 그랬습니까? 제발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 발언은
이거는 부적절한 발언이다, 잘못된 발언이다, 이렇게 비판하는 것은 너무 점잖은 것 같아요. 극단적인 발언이죠.
예,
망언이죠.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말이에요.
예,
그래서 송언석 이분이 이름이 송언석이 아니라 망언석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사과를 해야 되고 아무런 입장 표명 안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어떠세요? 입장 그랬더니 도망가 버리고, 원내 대변인한테 물어보면은 송 대표에게 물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맞습니다. 그 원내에서는 수석 대변인이 이런 얘기해서 사실 확인이 되지 않았다. 사실이라면 송언석 원내대표가 입장을 밝힐 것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 확인이 왜 필요합니까? 그 다 영상도 남아있는데요.
남아있잖아요.
저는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제2의 바이든 날리면 아니겠느냐.
그렇죠. 근데 이렇게 막말을 해대는 사람이 여야 협상의 당사자인 원내대표란 말이에요.
네.
원내대표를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민주당이 또 죽어버려라 라고 한 사람을 협상의 대상자로 인정을 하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사과 표명해야 되고요. 원내대표직은 그만둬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 윤리위원회에 제소를 해가지고 의원직 제명까지 추진하겠다 막 그런 입장이잖아요.
사퇴까지 해라. 예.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이건 너무 선을 넘었어요. 이게 말이 돼요?
네.
송언석 원내대표 이런 얘기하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국민의힘이 내란 옹호정당, 방조정당 이런 식의 취급을 받아서 또 위헌정당 심판에 걸릴 수 있는 하나의 요인이 추가된 거라고 보여져요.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특검 측이 안 그래도 그 추경호 원내대표실에 계엄날 있었던 그 의원들 다 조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8명.
예, 8명에 대해서 임이자 의원.
거기에 있었어요, 송언석 대표.
그러니까요. 그 의원들이 지금 조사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원내대표가 공공연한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내뱉었다라는 건 실수 차원이 아니라 망언이고 사퇴로 끝날까요? 그러니까 그 원내대표를 물러나는 정도로 끝이 날까요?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와 목표를 위해서 이런 말을 내뱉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년 지방선거 때 경북도지사 나오고 싶어 하거든요.
예.
지난 9월 6일 날 금오산 호텔, 구미에 있는 거거든요.
예.
거기서 경북 유권자 총연맹 회의가 있었어요.
네.
거기에 이인선 의원이 거기에 참여해가지고 송언석 원내대표가 내년에 경북도지사 돼야 된다고 그런 식의 발언을 막 했어요.
예.
그러니까 송언석 원내대표는 경북도지사 나가고 싶어 한다라는 것이 이제 밝혀진 것이고, 경북도민들은 대구 시민들보다 조금 더 보수적인 분들이다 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대구보다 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발언을 하면은 경북 도민들이 잘했네, 시원하게 잘했네, 아이고 할말했네, 그렇게 되면은 내가 경북도지사 경선에서 유리할 것이다. 그런 정치적인 의도와 목적도 내재돼 있었다.
있다.
국민의힘과 보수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것과 이 내란 세력과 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사람들을 지지하는 것과는 좀 구별해야 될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송언석 원내대표가 그러한 정치적인 목적도 있었다고 보여지지만 대구, 뭐 경북 도민들께서 좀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선택을 하실 거라고 저는 또 믿습니다.
예.